자, 우리 승현이가 이야기인 즉슨 네 얘기가 그 얘기 아니야. 단어는 이제 외울만 하다는 거지, 그지?
네, 영어 단어는 쉬워요.
우리가 처음에는 외울만 했어?
영어 단어요?
처음에 좀 힘들었지, 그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외국에서 살았잖아요.
응,
그러니까 외국에 가기,
응. 이게 힘들다가 이제 뭐랄까, 외국에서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단어가 좀 쉬워졌지, 그지?
네, 영어 자체가 이제.
영어 자체도 크게 거부감이 없고.
네,
근데 이 국어와 관련해서 국어 문법도 마찬가지고, 자, 요거 좀 느낌 다르고, 선생님이 그 탐구 영역도 외우는 것도 느낌 좀 다르다, 알겠나?
네, 그것도 너무 어려워요.
일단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있잖아.
네.
선생님이 어렵게 외우라 그래. 왜? 선생님이 이렇게 하거든. 이렇게 한가 봐. 외우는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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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고? 이랬을 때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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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무엇입니까? 했을 때 이거다. 이런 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선생님은 이거는 뭐야? 이거다. 이거는 뭐야? 이거다. 그러니까 이게 서술 형식으로 다 나와 있어. 선생님이 정리하라는 방법 자체가. 그래서 키워드를 잡아서 있잖아. 키워드를 잡아서 이걸 외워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일단 성현이한테 생소한 방법이야.
이게 제가 막 그 핵심 그걸 잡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데 여기서 결론이 뭐냐면 있잖아, 성현아. 이거다. 이렇게 외우는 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하지만 나중에 익숙해져, 첫 번째. 알겠나? 이게 시간 문제야, 시간 문제. 성현이가 익숙하지 않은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뭐랄까. 영어 배운 지 한 달 만에 영어 단어 잘 외워져요. 이 얘기 안 해. 영어 단어 잘 외우잖아. 너 일본어 외워봤나? 일본어 외우면 일본어 또 안 외워진대. 영어 단어는 잘 외워져도. 같은 시간에 100개를 외워도 영어 단어 100개는 1시간이면 되는데 일본 단어 100개면 이 3시간 걸리고 이래. 처음 배울 때 항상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 왜냐면 익숙하지가 않았어 그래 그게. 이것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 거야, 알겠나? 그래서 성현이가 익숙하지 않을 때 선생님이 보면 왜 뭐 어제도 네가 국어 문법 외우겠다 해놓고 오늘 또 국어 문법 외워서 오늘 테스트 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틀이나 투자해도 선생님이 크게 뭐라 하지 않는 것은 어떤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성현이가 잘못된 게 아니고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알겠나? 익숙하지 않아서 네가 외우기가 힘든 거야. 근데 또 뭐냐면 익숙하지도 않는데 선생님이 외우는 방법이 좀 이 뭐랄까 이렇게 외우는 게 맞다, 알겠나? 왜 이렇게 외우는 게 맞냐면 봐봐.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는 글이 있어 없어?
있죠. 쫙쫙
이걸 읽고 핵심을 파악해야 돼, 안 해야 돼?
파악해야죠.
그러니까 나는 뭐 이렇게 네가 어떤 거 이게 뭐냐 했을 때 이건 이거다라고 말했을 때 나는 네가 여기서 키워드 잡는 방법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래야 문제를 풀 때 여기서 핵심을 잡아내지. 그러니까 이 연습하는 거야. 선생님이 일부러 연습시키는 거야, 나한테. 자, 그래서 이 키워드가 안 잡힐 때 어떻게 돼야 돼?
아, 오케이.
예,
수업 잡아야지. 이걸 이제 성현이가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도대체 키워드가 뭐지 모르면, 선생님 이거 키워드가 뭐예요? 핵심 키워드 뭐만 알면 돼요? 이 키워드가 선생님마다 약간 다르다 알겠나? 달라서 상관이 없어. 왜? 전체 뜻이 통하면 되니까. 단지 중요한 것은 핵심 키워드를 못 잡을 때 뭐 딴 선생님한테 가지 말고 일단 나한테 와. 알겠나? 선생님 이거 핵심 키워드가 뭐예요? 내가 잡는 거 자꾸 가르쳐줘. 가르치고 있잖아. 이거 핵심 키워드 잡는 거 있잖아. 한 10개 정도만 배우면 나머지 네가 얼추얼추 해. 이 금방 적응해. 이래나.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걸 봐도 네가 키워드를 잡으면서 나가는 거야. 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한 번 더 얘기하면 문제가 있고 여기서 핵심을 잡아야 되는 거야. 국어를 풀 때도 봐봐. 지문이 있어 없어? 지문에서 뭘 이야기하는지 주제를 알아야 되는 거야. 야, 이 지문뿐만 아니라 일반 문제도 없어. 선생님 문제를 물었어. 여기서 뭘 묻는 거야? 주제가 뭐야?
QA를.
수학도 뭘 물었어. 그래서 뭘 묻는 거야?
삼각형 그냥
음,
그러니까 핵심을 늘 파악하는 게 공부의 기본이야.
길이가
인변
그 선생님 얘기도 맞아.
있잖아.
야, 내가 너한테 얘기하잖아.
네?
그
내 얘기 핵심 뭐야?
아,
PQO랑 A가 있잖아.
그러니까 뭐든지 다 잘 봐봐, 성현아.
그러면은
도대체 저 사람이 뭘 얘기하는 건지.
그 A, SA
성현이 니도 나한테 얘기하잖아. 선생님 저거 국어 문법 외우는 것도 안 되고, 국어 문법 외우는 게 참 너무 어려워요.
이거 두 개 길이
잠시만요.
단어는 자신 있는데.
네, 붙었으니, 네, 그쵸.
그러니까
선생님 이때 네가 말하는 핵심을 딱 파악하잖아. 뭐라 뭐라 얘기해도.
그러니까
딱 여기 보면 결론이 그잖아. 단어는 잘 봐라고.
이거 X야.
네가 외국에 살면서 익숙해진 거라고.
이거
그쵸.
국어는 익숙해진 적이
QA
그쵸.
없다고.
아, 원래는 좀 되는데, 결론은
그래서 조금 걸릴 거라고. 걸리고 익숙해지면 이게 외우는 속도가 열나 빨라진다고.
네, 저는 근데 막 계속 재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방정식 나오는 이거 지어가지고 하는 거 맞는데 2차 방정식.
자, 근데 또 성령에 또 이제 걱정하는 게 익숙해진데 너무 오래 걸린다.
네,
자, 그럼 선생님 말을 알겠습니다.
F.
근데 익숙해지는데 와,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잖아요.
다시.
그지?
네,
자, 요즘 답을 해줄게.
자취를 잘 모르겠어.
마라톤 선수가
점이 어디로 이동하면 그 자취 구해라 이런 거.
42.195를 킬로미터를 뛰. 응?
네.
좀 더 어려우신가요?
나는 없다.
야, 너가 보기에는 1km를 만약에 42분의 1,
있잖아요.
어,
1km를 마라톤 선수가 전력 질주했다 생각해봐봐.
처음
나머지 뛸 수 있겠나 없겠나?
못 뛰죠.
페이스 조절. 네가 봐. 야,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잖아. 괜히 걱정만 하고. 야, 이건 초보자들이 걱정하는 거. 프로는 걱정이 돼도 차분하게 뛰. 꼭 운동선수들 중에 가난한 나라의 운동선수는 몸을 부셔져라. 몸을 자꾸 혹사시켜. 하지만 또 제대로 배운 운동선수는 몸을 아껴 안 아껴?
아끼죠.
그래, 근육 풀어주고 몸에 좋은 거 먹고 몸을 아껴가면서 운동하는 애가 얘가 프로야. 42.195를 뛰. 알겠나? 선생님 핵심 뭡니까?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잖아요. 당연하지. 그래서 조바심 가지면 되나?
안 되죠.
그래, 그냥 놔둬. 놔두고 니 봐봐. 그래도 있잖아, 성현아. 너가 아침부터, 아침 몇 시고 우리 9시부터
아,
입체감각 죽기 전에 X와 균형이 가장 중요하거든.
저녁 10시까지 하고 있다.
그러면 내접하니까
그럼 아침 뭐 7시부터 오면 더 나아질까? 이게 더 뛴다고 해서 더 나아질까?
어차피 피곤해서 잘 안 되죠.
그래, 어차피 네 페이스 깨져가 몇 달 후에 아, 뭐 하겠다 큰다. 여기서 그럼 새벽 2시까지 남으면 더 할까? 이것도 안 된다. 선생님 하는 얘기가 뭐고 요렇게 맞춰. 자, 맞춰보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성현아.
이렇게 원형식이
아, 선생님 그럼 결국 해결책이 없네요.
이런 식으로 하고 계속 그럴 거야.
아니, 야, 생각 잘해봐. 성현이가 있어, 그래 안 그래?
내접하면서 원점을 지나야 되니까.
우리 경쟁자가 있어 없어?
있죠.
자, F는 우리 경쟁자가 경쟁자가 아니야.
보자.
아니야, 야는 공부 됐다 잘해.
이 원점과 이 원 거리가
어차피 야 가는 대학 우리 안 가. 우리 못 가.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R이잖아.
<laughs> 저기 야 가는 대학 우리 못 가.
네,
우리가 원하는 대학이 지금 이제 당장 스카이도 아니고,
그러니까 R이고 이
네, 그쵸.
의대 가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서울에 있는 대학이라도 좀 가고 싶다는 건데,
원 내접하는 원의 중심과 이 원의
네, 경기권. 경기.
경기권이라도.
네,
그래.
4,0.
그러면 봐봐.
4,0하고 이 거리가 하고 더하면은 이거에 더해서 이거에 더해서 6이겠지.
너가 조바한 만큼 네 친구들도 다 경쟁자들도 조바심이 있어 없어?
있죠.
내 말이 그 말이야.
이게 R이잖아.
네가 마라톤 선수로서 42.195km 뛰는데, 아, 금메달을 목표로 하는 것도 아니고 완주만 하면 되는 걸 왜 조바심을 가지고 난리니?
이거 반지름이다. 이거 반지름 구하는 게.
근데 우리는 이게 P잖아.
막 제가 그 정신과 그 약 먹잖아요.
저 Px,
피요?
공황장애 때문에.
이게 이제 6이라는 거죠.
어, 그거 알겠다.
얘기해 줄게.
네.
알겠지?
나도 9시부터 10시까지 오면 선생님이 알아서 그냥 계속 좋아. 내가 니도 모르겠잖아. 단계 하나하나 계단 만들어 놓는다 알겠나?
네.
봐. 3m야. 너 여기서 올라갈 수 있겠나?
아니,
우리 평생에도 못 올라가. 왜? 점프가 3m를 못 뛰거든.
네.
아, 3m 되겠다. 5m 할게.
뭡니까?
5m야. 5m 어딘 줄 알지? 거의 건물로 따지면 3층이야.
3층.
너 절벽이 3층 올라갈 수 있겠나?
아니요.
하지만 이 5m를 있잖아. 선생님이 계단을 만들어줘 봐봐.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가죠.
선생님이 이 계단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도 내가 니한테 봐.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이 문법 문제를 풀어가 맞추라든 뭐 문법을 나한테 설명을 하라든 그냥 네가 아는 범위대로 천천히 풀어라.
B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점수 나오는 건 아니야. 근데 이렇게 천천히 외우다 보면 한 단계 또 올라가.
여기
외우는 게 익숙해지면 선생님 또 한 단계 또 올려. 또 한 단계 또 올려. 그냥 따라와.
네.
왜 따라오느냐?
여기
우리는 경쟁자가 있잖아. 우리 경쟁자가 스카이 갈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네.
요 정도면 돼. 왜? 우리 경쟁자보다 잘 뛰면 돼.
아, 네.
그러니까 금메달, 은메달은 따로 있고 뭐. 우리는 그냥 우리 멤버들 몇 명 있잖아요.
만족.
비슷비슷한 멤버들. 요 놈보다 조금 더 빨리, 조금 빨리 맞추면 된다. 알겠나? 그러니까 그 선에서만 맞추면 돼.
네.
아,
그래서 선생님이 페이스 조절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뭐
왜냐면 애들이 해놓고 있잖아. 계속 애들은 진짜 오, 스카이 애들하고 지하고 비교해.
풀었는데 정말 어지간하고 뭐가 잘 안 돼.
스카이, 니가 스카이 갈 거 간다 나한테 했으면 니 지금부터 집에 못 가.
이런 써가지고 시험 시험 보는
어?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나요?
계속 있어야 되죠.
그냥 여기다 썼잖아. 근데 틀리거나 풀었는데 원행 한 번도 안 풀고
갈 때마다 그냥 바리깡으로 머리 다 밀어가지고 밖에 외출도 못하게 하고. 알겠나?
네.
그런 문제들
그래 만들어야 돼.
그렇죠.
어?
이거 치워놓고 그다음에 이거 보고서 문제 그거 보고 하고 하면
그런데 그게 아니니까 그렇게 힘을 내, 알았지? 조바심 가지지 말라고. 그냥 오늘 하루 하면 난 잘했다 하고 또 기분 좋게 가. 그래서 몸을 아껴야 돼, 안 아껴야 돼?
아, 네.
그러니까 네 컨디션을 유지해야 된다고. 자꾸 있잖아, 조바심 가지고 힘들게 생각하고 아 이러면 되겠나 하고 걱정하고 전혀 도움 안 돼. 지금 현재는 네가 걱정한다고 도움 될 게 한 개도 없어. 왜? 그렇다고 해서 네 더 일찍 올 거 아니잖아.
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더 오래 남아 살 거 아니잖아.
네.
오래 남으면 네 또 병원 간다.
네.
그러니까 이거 다 버리고 어차피 선생님 믿고 왔으니까 선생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있잖아. 내가 하라는 것만 자꾸 하고 안 될 때는 선생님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자꾸 얘기를 해줘. 요렇게가 한 달, 두 달, 세 달 하다 보면 이제 그제서야 딱 나와. 이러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 그때 빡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네가 그때 방향이 잡혀. 그전에는 네 방향 못 잡아.
니는 내가 보기에 42.195 뛰는데 얘기해줄까? 내 느낌은 마라톤이다. 너는 코스도 몰라. 그저 있잖아. 가라니까 뛰고, 자, 승현아 이쪽으로 뛰어야 된다 뛰고, 저쪽으로 뛰어야 된다 뛰고, 니 코스도 몰라. 그리고 니는 아직까지 몇 킬로 뛰는지 계산도 안 되죠. 몇 킬로 남았는지도 계산 안 되죠, 니가. 그 계산 다 될 줄 알면 기본적으로 2, 3등급 올라갔지. 그 계산 될 줄 알면 우리 목표에 왔는 거야. 그 계산이 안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네가 또 더 불안할 수도 있어. 내가 어느 정도 해야 어느 만큼 오를지 모를. 알겠나? 근데 그는 왜 우리 2분기 계획표 세웠지, 그지?
네.
2분기 계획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네.
여기에 고착해. 어떻게든 내가 2분기 계획표 세운 것, 뭐 수능 어떤지 모르겠다마는 요 계획 세운 것, 3월달, 4월달, 5월달, 요 2분기 요 계획 세운 거는 내가 완수하겠다 생각하고 여기서 막 어떻게든 요것만 그냥 신경 써. 알겠나? PT 일주일 가고 난 다음에 내가 언제 복근 생겨? 이거 똑같아. 언제 복근 생기지 어떻게 알아? 그냥 3개월 정도 꾸준하게 다니고 난 다음에 니도 모르게 감이 서. 오, 이때는 생기겠네. 그러고 난 다음에 물어보는 거야. 구체적으로 언제일까요? 알겠나? 그래서 처음은 그런 거니까 쭉 따라온나?
음.
오케이.